사랑을 실천하지 않는 신앙은 죽은 것입니다. 기독교인의 나눔과 봉사 없는 삶은 하나님을 외면하는 행위입니다. 성경 말씀 찬송가 대표 기도문. 안녕하세요. 이번 시간에는 사랑을 실천하지 않는 신앙은 죽은 것에 대하여 이야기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기독교 신앙의 가장 중요한 기초는 바로 사랑입니다. 그러나 그 사랑은 단순한 감정이 아닙니다. 진정한 사랑은 말로만 표현되는 것이 아니라 반드시 행동으로 실천되어야 합니다. 기독교인에게 사랑은 하나님의 명령이며 봉사와 나눔을 통해 실천되어야만 하는 필수적인 요소입니다. 사랑은 단지 마음에 품고 있는 감정이 아니라 그 자체로서 행동을 요구합니다. 우리가 믿는 하나님께서는 말로만 사랑하지 않으셨습니다. 하나님께서는 예수 그리스도를 보내시어 우리에게 사랑을 실천하는 본보기를 보여주셨습니다. 그 사랑의 절정은 바로 십자가 위에서 나타났습니다. 예수님께서는 가난한 자, 병든 자, 소외된 자들에게 직접 다가가셔서 그들의 고통에 동참하셨습니다. 우리는 이러한 사랑을 보고 배워야 합니다. 우리가 이웃을 위해 봉사하고 나눔을 실천하는 것은 곧 예수님의 사랑을 따라가는 길입니다. 기독교인은 이 세상에서 하나님 나라의 확장을 위해 살아가야 합니다. 그리고 그 시작점은 바로 나눔과 봉사에서부터 시작됩니다. 우리가 아무리 신앙을 고백한다 하더라도 그 고백이 행동으로 이어지지 않는다면 그 신앙은 아무런 의미가 없습니다. 사랑을 실천하는 것은 선택이 아닙니다. 그것은 기독교인의 의무이며 우리의 신앙을 증명하는 가장 확실한 방법입니다. 세상이 이기심과 탐욕으로 가득 차 있는 이때 기독교인은 하나님의 사랑을 세상에 드러내야 할 사명이 있습니다. 그리고 그 사명은 봉사와 나눔을 통해 구체화됩니다. 성경 구절 마태복음 이십오 장 삼십오 절에서 사십 절. 예수님께서는 우리가 굶주린 자에게 먹을 것을 주고 목마른 자에게 마실 것을 줄 때 곧 예수님께 한 것이라고 말씀하십니다. 이 구절은 기독교인의 봉사와 나눔이 단순한 선행이 아니라 예수님을 직접 섬기는 행위라는 사실을 강조합니다. 이를 통해 우리는 봉사와 나눔이 얼마나 중요한 신앙적 책임인지 깨닫게 됩니다. 야고보서 이 장 십사 절에서 십칠 절. 야고보는 행함이 없는 믿음은 죽은 것이라고 말합니다. 이는 곧 우리가 아무리 신앙을 고백하더라도 그 믿음이 행동으로 이어지지 않는다면 아무 의미가 없다는 뜻입니다. 특히 이 구절은 기독교인의 신앙이 사랑의 실천으로 드러나야 함을 강조하며 봉사와 나눔이 바로 그 실천의 구체적인 모습임을 보여줍니다. 이사야 오십팔 장 십 절에서 십일 절. 이사야는 굶주린 자에게 먹을 것을 주고 고통받는 자를 도울 때 우리에게 하나님의 빛이 임할 것이라고 말합니다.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요구하시는 것은 바로 이러한 사랑의 실천이며 그것은 봉사와 나눔을 통해 이루어집니다. 이 구절은 우리가 하나님께 사랑을 베푸는 자가 될 때 하나님의 영광이 우리를 통해 드러날 것임을 약속합니다. 새 찬송가. 찬송가 삼백십 장 하나님의 은혜로. 이 찬송가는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베푸신 은혜에 감사하며 그 은혜를 세상에 전하는 삶을 살도록 촉구합니다. 우리가 받은 하나님의 사랑을 이웃에게 나눌 때 비로소 진정한 기독교인의 삶을 살 수 있음을 알려주는 찬송입니다. 찬송가 육백이십 장 여기에 모인 우리.
이 찬송가는 기독교 공동체 안에서의 사랑과 나눔을 강조합니다. 하나님의 사랑을 받은 자로서 우리는 서로를 돌보고 이웃을 섬기는 삶을 살아야 한다는 메시지를 담고 있습니다. 이 찬송은 기독교인으로서의 사회적 책임을 상기시키며 우리가 공동체 안에서 봉사와 나눔을 실천해야 함을 강조합니다. 찬송가 삼백오십일 장 믿는 사람들은 군병 같으니, 이 찬송가는 믿는 자들이 하나님의 군사로서 세상 속에서 빛과 소금의 역할을 해야 한다는 메시지를 전달합니다. 우리는 그리스도의 군사로서 세상에서 하나님의 사랑을 전하고 그 사랑을 실천하는 삶을 살아가야 합니다. 봉사와 나눔을 통해 우리는 하나님 나라를 확장하는 사명을 수행하게 됩니다. 대표 기도문. 사랑의 하나님, 우리가 받은 그 크신 사랑을 이웃과 나눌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께서 보여주신 사랑의 본을 따라 우리도 겸손히 봉사하며 섬기는 자가 되게 하옵소서. 우리의 작은 봉사와 나눔을 통해 하나님의 사랑이 세상에 전해지게 하여 주시옵소서. 연약한 자들을 돌보고 소외된 자들에게 손을 내밀어 하나님의 사랑을 실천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우리의 삶이 주님의 사랑의 증거가 되게 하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기독교 신앙의 가장 큰 핵심은 사랑이며 그 사랑은 반드시 실천으로 이어져야 합니다. 이 세상에서 우리가 할 수 있는 가장 위대한 실천은 바로 봉사와 나눔입니다. 예수님께서 이 땅에서 보여주신 사랑의 본을 따르며 우리는 우리의 삶을 통해 이웃에게 하나님의 사랑을 전해야 합니다. 봉사와 나눔은 단순한 선행이 아닙니다. 그것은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명령하신 사랑의 실천입니다. 사랑 없는 신앙은 죽은 신앙이며 봉사와 나눔 없는 신앙은 공허한 것입니다. 기독교인으로서 우리의 삶은 하나님의 사랑을 드러내야 하며 그 사랑은 반드시 우리의 행동을 통해 나타나야 합니다. 세상은 이기적이고 탐욕스럽지만 우리는 그리스도의 사랑으로 세상을 변화시키는 사명을 가지고 있습니다. 그 변화는 바로 봉사와 나눔에서 시작됩니다. 이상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하셔서 주님께 한 발 더 가까이 다가가는 뜻깊은 기도문을 항상 함께 하시길 바랍니다.